성신의 능력. 어제나 오늘에 변치 않는 주님의 약속을 믿습니다. 말세에 만민께 허락한 성신을 내게도 충만히 주옵소서. 오순절 강림한 이슬비로 성신의 능력을 받음같이 이 시대 우리에게 너전비 부사 주님이 영광을 받으소서. 호렙산 올라간 모세에게 능력의 지팡이 들림같이 황폐한 이 강산 내 나라 위하여 내 손에 주 권능 주옵소서. 시내산 올라간 모세에게 언약의 돌비를 주심같이 흑암에 헤매는 내 민족 위하여 내 손에 주 말씀 주옵소서. 불뱀에 물린 자 살리려고 모세께 구리뱀 들림같이 죄중에 멸망할 내 결에 위하여 내 손에 십자가 들리소서. 선지자 엘리야 받은 성신 엘리사 갑절을 구하였네. 혼란한 이 사회 내 교회 위하여 갑절의 성신을 주옵소서. 내 친척 골육과 동포 위에 내 진정 애원을 떨어소서. 노하신 중에도 자비를 베푸는 주님의 사랑을 믿습니다.